호텔 연회장 입구에 꽃다발이 도착했습니다. 백합과 장미로 엮은 화환이 스무 개가 넘었습니다. 김정희는 배송기사에게 고개를 숙이며 받았습니다. 손에 쥔 견적서를 다시 펼쳤습니다. 삼백만 원. 그녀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어머니, 꽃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며느리가 될 지연이 그렇게 말했을 때 정희는 안심했었습니다. 하지만 청구서는 정희 앞으로 왔습니다. 예식장 담당자도 피로연 업체도 청첩장 인쇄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연의 부모는 단 한 번도 전화를 걸어오지 않았습니다. 정희는 은행 통장을 들고 창구에 섰습니다. 평생 모은 돈이었습니다. 수민이를 낳고 혼자 키우며 식당에서 설거지를 했습니다. 새벽 시장에서 야채를 다듬었습니다. 월급을 받으면 삼만 원씩, 오만 원씩 떼어 놓았습니다. 통장 잔고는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전액 출금하시겠습니까?
은행원이 물었습니다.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수민은 좋은 아들이었습니다. 대학을 장학금으로 마쳤습니다. 첫 월급을 받던 날 꽃다발을 사들고 왔습니다.
엄마, 고생 많으셨어요.
그 말 한마디에 정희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수민이 행복하다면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지연을 처음 본 날 정희는 조심스러웠습니다. 명품 가방을 든 지연의 어머니가 호텔 라운지를 예약했습니다. 정희는 이십 년 된 코트를 입고 갔습니다. 지연의 아버지는 명함을 건넸습니다. 대기업 임원이었습니다.
수민이 요즘 애들 같지 않게 참 성실하더라고요.
지연의 어머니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은 정희의 옷깃을 훑고 있었습니다.
예식은 강남에서 해야죠. 하객들 생각하면요.
지연이 말했습니다. 수민은 정희를 돌아봤습니다. 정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좋아요.
예식 준비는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정희는 매일 전화를 받았습니다. 드레스 수선비, 메이크업 비용, 스튜디오 촬영료. 숫자가 불어날 때마다 통장 잔고는 줄어들었습니다.
어머니, 이 정도는 해줘야 창피하지 않아요.
지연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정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청첩장이 도착한 날 정희는 한참을 들여다봤습니다. 금박을 입힌 고급 용지였습니다. 신랑 어머니 이름은 구석에 작게 박혀 있었습니다. 신부 부모의 이름은 크고 선명했습니다. 정희는 청첩장을 가슴에 안았습니다. 수민이 행복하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다고 되뇌었습니다.
하지만 가슴 한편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아무도 몰랐습니다. 정희는 그저 웃었습니다. 결혼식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결혼식 당일 아침, 정희는 새벽부터 미용실에 갔습니다. 간단히 머리를 올리고 연한 화장을 했습니다. 거울 속 자신이 낯설었습니다. 오십 년을 살며 이렇게 꾸민 적이 몇 번이나 됐을까요? 호텔에 도착하니 이미 사람들이 북적였습니다. 정희는 신랑 대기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엄마, 왔어요?
수민이 턱시도를 입고 서 있었습니다. 정희는 아들의 어깨를 쓰다듬었습니다.
잘 어울린다.
고마워요, 엄마.
수민이 웃었습니다. 그때 지연의 어머니가 들어왔습니다.
사돈, 자리 안내 받으셨어요?
아직이요.
아, 안내 담당자한테 말씀드릴게요. 잠시만요.
지연의 어머니는 금세 사라졌습니다. 정희는 복도에 서서 기다렸습니다. 십 분쯤 지났을까요? 젊은 여직원이 다가왔습니다.
신랑 어머니시죠? 이쪽으로 오세요.
정희는 여직원을 따라 연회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화려한 샹들리에가 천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테이블마다 하얀 식탁보와 꽃장식이 놓여 있었습니다. 여직원이 멈춘 곳은 주방 입구 옆이었습니다.
여기 앉으시면 돼요.
접이식 의자 하나가 벽에 기대어 있었습니다. 테이블도 없었습니다. 냅킨만 의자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테이블은요?
아, 자리가 부족해서요. 곧 식사 나갈 때 자리 옮겨드릴게요.
여직원은 그렇게 말하고 떠났습니다. 정희는 천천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주방에서 설거지 소리가 들렸습니다. 직원들이 분주히 오가며 음식을 날랐습니다. 정희는 손을 무릎 위에 가지런히 모았습니다. 맞은편 테이블엔 지연의 친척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명패가 금색 글씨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신부 고모, 신부 이모. 정희는 자신의 자리를 다시 둘러봤습니다. 명패는 없었습니다. 식이 시작됐습니다. 주례 선생님이 단상에 올랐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두 가문의 아름다운 결합입니다. 신부 아버지께서는 삼십 년간 기업을 이끌어 오신 분이시고요.
박수가 터졌습니다. 지연의 아버지가 자리에서 일어나 인사했습니다.
신랑은 홀로 자라며 어려움 속에서도 훌륭하게 성장했습니다.
주례의 말이 이어졌습니다. 정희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홀로 자라며 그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자신의 이름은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축가가 흘렀습니다. 케이크 커팅이 시작됐습니다. 사진 촬영이 이어졌습니다. 지연의 부모가 신랑 신부 양옆에 섰습니다. 정희는 의자에서 일어섰습니다.
저도 찍을까요?
사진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금은 신부 측 부모님만 찍어요. 나중에 따로 찍으시죠.
정희는 다시 앉았습니다. 피로연이 시작됐습니다. 하객들이 음식을 받으러 줄을 섰습니다. 정희도 일어나려 했습니다. 하지만 주방 직원이 카트를 밀며 그녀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잠시만요, 금방 지나갈게요.
정희는 다시 앉았습니다. 배가 고팠습니다. 아침을 거른 탓이었습니다. 수민이 테이블 사이를 돌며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정희는 손을 들어 아들을 불렀습니다. 수민이 이쪽을 봤습니다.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지연이 수민의 팔을 잡았습니다. 둘은 다른 테이블로 향했습니다. 정희는 손을 내렸습니다.
신랑 어머니시죠?
옆 테이블의 중년 여자가 말을 걸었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겠어요. 혼자 키우셨다면서요?
네.
대단하세요. 근데 자리가 여기예요? 좀 구석진데.
여자는 동정 어린 눈으로 정희를 봤습니다. 정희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식이 끝나갈 무렵 수민이 정희에게 왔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응. 괜찮다.
자리가 좀 불편하죠? 미안해요. 제가 미리 확인을 못했어요.
수민의 목소리는 작았습니다. 지연이 멀리서 손짓했습니다.
엄마, 저 사진 더 찍으러 가야 해요. 나중에 봬요.
수민은 돌아섰습니다. 정희는 빈 의자에 앉아 연회장을 바라봤습니다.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샹들리에 불빛이 눈부셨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있는 곳은 어두웠습니다. 주방 문이 열릴 때마다 차가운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정희는 손을 꽉 쥐었습니다. 무언가가 가슴속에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식이 끝났습니다. 하객들이 하나둘 떠났습니다. 정희는 여전히 주방 옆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녀를 찾지 않았습니다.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은행 문자였습니다. 바 추가 결제 사백오십만 원 승인. 정희는 화면을 들여다봤습니다.
오늘만 벌써 다섯 번째 결제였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정희는 연회장 밖으로 나왔습니다. 복도 끝 라운지에 앉았습니다. 핸드폰을 다시 켰습니다. 통화 기록을 열었습니다. 플로리스트, 웨딩 플래너, 밴드 매니저. 저장된 번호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플라워 아뜰리에입니다.
저 오늘 결혼식 꽃 주문한 김정희인데요.
아, 네, 말씀하세요.
추가로 주문한 꽃들요. 취소하고 싶어요.
전화기 너머가 잠시 조용했습니다.
지금요? 이미 다 세팅됐는데요.
알아요. 그래도 취소할게요.
취소 수수료가 팔십 퍼센트예요. 그래도 하시겠어요?
정희는 눈을 감았습니다.
네, 할게요.
두 번째 전화를 걸었습니다. 밴드 매니저였습니다.
오늘 공연 잘 봤습니다. 그런데 추가 요청하신 곡들 취소하려고요.
어머니 이미 다 연주했는데요.
알아요. 결제만 취소해 주세요.
그건 신부 측에서 요청하신 건데.
제 카드로 결제됐어요. 제가 취소합니다.
정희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전화를 이어갔습니다. 목소리는 점점 단단해졌습니다.
바 추가 주문 전부 취소해 주세요.
드레스 수선비 환불 요청합니다. 스튜디오 추가 촬영 결제 취소합니다.
마지막 전화를 끊었을 때 정희의 손은 더 이상 떨리지 않았습니다. 복도 끝에서 지연의 어머니가 걸어왔습니다. 정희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사돈 여기 계셨어요? 찾았잖아요.
지연의 어머니는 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은 차가웠습니다.
방금 플로리스트한테 전화 왔던데요. 꽃 취소하셨다고요?
정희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바도 취소하셨다면서요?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더는 못 내겠어서요.
결혼식 당일에 이게 무슨 짓이에요? 우리 체면이 어떻게 돼요?
지연의 어머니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정희는 한 걸음 물러섰습니다.
체면이요?
정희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저한테 체면은 없었나요?
뭐라고요?
주방 옆 접이식 의자에 앉혀놓고 이름 한번 불러주지 않고 그게 체면인가요?
지연의 어머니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돈만 내라고 했잖아요. 그것만 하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사람도 아니었어요. 그냥 지갑이었어요.
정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눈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도 엄마예요. 삼십 년을 혼자 키웠어요. 새벽같이 일어나서 밥 먹이고 학교 보내고 아파도 참고 일했어요. 그런데 오늘 제 아들 결혼식에서 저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지연의 어머니는 돌아서며 말했습니다.
당황스럽네요. 이건 나중에 얘기하죠.
그녀는 사라졌습니다. 정희는 라운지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온몸이 축 늘어졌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은 가벼웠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정희는 호텔 복도를 걸었습니다. 수민이 예약해준 방이었습니다. 작은 싱글룸이었습니다. 창문을 열었습니다. 강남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정희는 침대에 누웠습니다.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지? 수민이는 화를 낼까? 며느리는 뭐라고 할까? 내가 돌아갈 곳이 있을까?
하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정희는 핸드폰을 다시 켰습니다. 통장 잔고를 확인했습니다. 팔백만 원이 돌아와 있었습니다. 취소 수수료를 떼고 남은 돈이었습니다.
적지 않네.
정희는 작게 웃었습니다. 창밖으로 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정희는 눈을 감았습니다.
이제는 내 삶을 살아야지.
더 이상 배경이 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더 이상 조용히 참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아침이 오면 무엇을 해야 할지 아직 몰랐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이제 정희는 자신을 위해 살 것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정희는 처음으로 깊이 잠들었습니다. 꿈을 꾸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요했습니다. 내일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호텔을 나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삼십 년을 살았던 작은 빌라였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먼지 냄새가 났습니다. 정희는 가방을 내려놓고 거실에 섰습니다. 텅 빈 집이었습니다. 수민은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연락은 없었습니다. 정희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환기를 시켰습니다. 책상 위에 쌓인 서류들이 보였습니다. 정리해야 할 것들이 많았습니다. 병원비 영수증, 공과금 고지서, 은행 명세서. 정희는 하나씩 펼쳐봤습니다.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봉투가 나왔습니다. 남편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정희는 손을 멈췄습니다. 남편은 십오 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간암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석 달을 버텼습니다. 마지막 날 남편은 정희의 손을 잡았습니다.
수민이 잘 키워줘서 고마워.
그 말을 남기고 눈을 감았습니다. 정희는 봉투를 열었습니다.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손글씨였습니다.
정희에게 이 편지를 읽을 때쯤이면 나는 없을 거야. 미안해. 말하지 못한 게 있어. 수민이는 내 친자가 아니야. 너도 알고 있겠지. 우리 결혼하고 삼 년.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 병원에서 검사받았을 때 의사가 말했잖아. 내가 문제라고. 그런데 내가 임신했다고 했어. 나는 물어보지 않았어. 내가 누구를 만났는지, 어떻게 된 건지. 그냥 받아들였어. 수민이는 좋은 아이야. 내가 키웠으니까 나는 그저 옆에 있었을 뿐이야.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편지가 손에서 떨어졌습니다. 정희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아니야.
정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삼십 년 전 그녀는 스물일곱이었습니다. 남편과 결혼한 지 삼 년째였습니다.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매일 타박했습니다.
며느리 구실을 못하네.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를 혼자 감춰뒀습니다. 어느 날 밤 정희는 술에 취해 돌아왔습니다. 직장 회식이었습니다. 상사가 차를 태워줬습니다. 그리고 집 앞에서 정희는 기억을 지웠습니다. 묻어뒀습니다. 두 달 뒤 임신을 알았을 때 남편은 기뻐했습니다. 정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수민이를 낳았습니다. 남편은 아이를 품에 안고 울었습니다.
고마워, 정희야.
정희는 그날부터 수민이만 봤습니다. 다른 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편지를 읽고 나니 모든 게 선명해졌습니다. 남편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받아들였습니다. 수민이를 아들로 키웠습니다. 정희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정희는 얼굴을 감쌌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하지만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정희는 일어나 편지를 다시 읽었습니다.
수민이는 좋은 아이야. 내가 키웠으니까.
그 문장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수민이가 누구 아들이건 정희가 키웠습니다. 밤새 열을 식히고 학교 가는 길을 배웅하고 밥을 차려주고 아플 때 병원에 데려갔습니다. 피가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삼십 년의 시간이 중요했습니다. 함께한 날들이 중요했습니다. 정희는 편지를 접었습니다. 다시 봉투에 넣었습니다.
진짜 가족이란 뭘까?
정희는 창밖을 봤습니다. 피로 맺어진 관계가 아니라 선택으로 맺어진 관계. 아픔을 함께 견디고 기쁨을 나누고 서로를 지켜주는 것. 그게 가족이었습니다. 정희는 핸드폰을 켰습니다. 수민에게서 문자가 와 있었습니다.
엄마, 신혼여행 잘 다녀올게요. 돌아가서 얘기해요.
정희는 답장을 쓰지 않았습니다. 아직 할 말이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수민이가 누구의 아들이든 그는 정희의 아들이었습니다. 그걸로 충분했습니다. 정희는 서랍을 닫았습니다. 부엌으로 갔습니다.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계란과 김치가 남아 있었습니다. 밥을 지었습니다. 오랜만에 제대로 된 식사였습니다. 밥을 먹으며 정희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나를 위해 살아야지.
수민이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편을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의 그늘이 아니라 김정희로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어떻게 살지는 아직 몰랐습니다. 하지만 두렵지 않았습니다. 정희는 그릇을 씻었습니다. 창문을 열어뒀습니다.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집안이 환해졌습니다. 정희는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내일은 새로운 하루가 될 것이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정희는 집을 정리했습니다. 오래된 커튼을 빨았습니다. 먼지 쌓인 책장을 닦았습니다. 창문을 활짝 열어뒀습니다. 햇살이 거실 가득 들어왔습니다. 정희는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연락처를 하나씩 넘겼습니다. 식당에서 함께 일했던 미숙 언니, 시장에서 만났던 은희, 오래전 직장 동료였던 순자. 한 명씩 전화를 걸었습니다.
언니, 나 정희야. 오랜만이지?
정희야? 어머, 정말 오래됐.
다음 주 토요일에 우리 집에서 밥 먹을래? 내가 해줄게.
진짜? 좋지, 갈게.
전화를 끊고 또 걸었습니다. 네 명이 온다고 했습니다. 정희는 메모지에 메뉴를 적었습니다. 김치찌개, 된장국, 잡채, 계란말이. 손님 맞을 준비가 설렜습니다. 토요일 아침이 왔습니다. 정희는 새벽부터 장을 봤습니다. 시장에서 싱싱한 채소를 골랐습니다. 고기를 샀습니다. 과일도 한 봉지 샀습니다. 집에 돌아와 요리를 시작했습니다. 칼질을 하고 국을 끓이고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오랜만에 손이 바빴습니다. 마음이 편했습니다. 오후 두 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정희야?
미숙 언니가 먼저 왔습니다.
손에 케이크 상자를 들고 있었습니다.
언니, 이거 뭐예요?
그냥 케이크. 축하한다고.
뭘 축하해요?
내가 다시 웃는 얼굴 찾았잖아.
미숙 언니는 정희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은희와 순자도 도착했습니다. 거실이 북적였습니다. 웃음소리가 집안을 채웠습니다. 밥상을 차렸습니다. 네 명이 둘러앉았습니다.
정희야, 이거 다 내가 만들었어?
응, 별거 아니야?
아니야, 맛있어, 진짜.
밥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옛날 얘기, 요즘 근황, 사소한 일상. 정희는 오랜만에 편하게 웃었습니다.
그래서 결혼식은 어땠어?
은희가 물었습니다. 정희는 잠시 멈췄습니다.
그냥 끝났어.
수민이 잘 살겠지?
응, 그럴 거야.
정희는 더 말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도 더 묻지 않았습니다. 오후가 저물었습니다. 친구들이 하나둘 집에 갔습니다.
정희야, 자주 연락하자.
응. 언니 고마워.
문을 닫고 혼자 남았습니다. 설거지를 하며 정희는 생각했습니다. 이런 시간이 좋았습니다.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함께 있는 시간. 다음 날 저녁 수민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현관에 선 수민은 여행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얼굴이 어두웠습니다.
들어와.
거실로 안내했습니다. 수민은 소파에 앉았습니다. 정희는 물을 따라줬습니다.
엄마, 저 얘기 좀 할게요.
응.
결혼식 날이 미안해요. 제가 미리 확인했어야 했는데.
수민의 목소리는 작았습니다. 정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
그리고 취소하신 것들, 지연이네 쪽에서 화가 많이 났어요.
알아.
엄마, 왜 그러신 거예요?
수민이 물었습니다. 정희는 수민을 똑바로 봤습니다.
나도 사람이야, 수민아.
네.
나도 존중받고 싶었어. 주방 옆 의자가 아니라 제대로 된 자리에 앉고 싶었어. 이름 한번 불려주는 게 그렇게 어려웠을까?
정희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수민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엄마가 날 키웠잖아.
삼십 년을 혼자서. 근데 너는 그날 나한테 한 번도 오지 않았어.
죄송해요.
미안하다는 말 들으려고 한 게 아니야.
정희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나는 이제 내 삶을 살 거야. 내 엄마이기 전에 김정희로 살 거야.
수민은 눈을 들었습니다.
엄마.
너도 이제 어른이야. 잘 살아. 지연이랑 행복하게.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정희는 미소 지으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내 뒤에 서 있지 않을 거야.
수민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정희는 봉투를 하나 꺼냈습니다. 결혼식 비용 명세서였습니다.
이거 가져가. 내가 쓴 돈 다 적혀 있어. 갚으라는 게 아니야. 그냥 알고 있어. 내가 얼마나 준비했는지.
수민은 봉투를 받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정희는 아버지의 편지를 꺼냈습니다.
아빠가 남긴 거야. 읽어봐.
수민은 편지를 펼쳤습니다. 한참을 읽었습니다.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엄마, 괜찮아. 아빠가 누구이건. 내가 내 아들인 건 변하지 않아.
정희는 수민의 손을 잡았습니다.
더 이상 수민이 엄마로만 살지 않을 거야. 이제 나는 나를 위해 살 거야. 너도 내 삶을 살아.
수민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어요, 엄마.
수민이 떠난 뒤 정희는 혼자 남았습니다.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보였습니다. 하늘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정희는 베란다에 섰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머리카락이 날렸습니다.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오십 년을 살았지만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였습니다. 정희는 내일 할 일을 생각했습니다.
도서관에 갈까? 요가 수업을 들을까? 아니면 그냥 공원을 걸을까?
무엇을 하든 상관없었습니다. 중요한 건 그게 자신의 선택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정희는 깊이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하늘이 어두워졌습니다. 별이 하나씩 떠올랐습니다. 정희는 웃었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그렇게 김정희의 새로운 삶이 열렸습니다.